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정말 궁금했었고 또 너무 보고 싶었던 갤럭시 Z 폴드 투 톰브라운 에디션을 보러 왔습니다. 갤럭시 스튜디오에서 촬영 동의와 유튜브 업로드 허락하에 진행하였고, 여기 계신 큐레이터 분들이 방역도 잘해주시고 안내도 너무 잘해주셔서 편하게 영상을 촬영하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에어팟 프로와 버즈 라이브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이벤트도 참여해주세요. 갤럭시 Z 폴드 투 톰브라운 에디션 궁금하시죠? 함께 알아보실까요? 먼저 박스부터 살펴봤는데요. 역시나 박스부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죠. 갤럭시 Z 플립 때도 그랬지만 정말 보고만 있어도 설렙니다. 박스를 열면 상단에 갤럭시 Z 폴드 투 톰브라운 에디션이 보이고 우측에는 갤럭시 버즈 라이브와 케이스 등 구성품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갤럭시 워치 쓰리가 보이는데 박스도 이전처럼 시그니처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 줄을 당겨주면 추가 구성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먼저 갤럭시 워치 쓰리 톰브라운 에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전작에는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에 톰 브라운이 들어갔었는데 톰 브라운의 색상과 갤럭시 워치 쓰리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모델은 사십일 밀리미터 모델이고 그레이 색상이 정말 잘 어울리죠. 개인적으로 이 워치만 따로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만큼 너무나 끌리게 디자인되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워치 페이스도 톰 브라운 전용 워치 페이스가 다섯 개 들어가 있고 측면에는 톰 브라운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뒤쪽을 살펴보면 앞쪽과 다르게 컬러풀하게 디자인되어 있죠. 다음은 갤럭시 버즈 라이브 톰브라운 에디션입니다. 외부는 유광, 내부는 무광, earbud는 유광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earbud를 살펴보면 위쪽에 살짝 톰 브라운 컬러가 들어가 있네요. 전용 케이스도 존재하는데요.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확실히 고급스럽고 이렇게 안쪽에 여분의 wingtip도 들어있습니다. 이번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진 게 케이블까지도 톰 브라운 전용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케이블에서도 클래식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다는 거. 케이블을 묶어서 다닐 수 있게 구성되어 있고 패브릭 소재로 케이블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케이블을 담아 다닐 수 있게 케이블 전용 파우치도 존재합니다. 구성품 하나하나가 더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제 드디어 갤럭시 Z 폴드 투 톰브라운 에디션입니다. <laughs> 아 정말 이 톰브라운 에디션은 너무 사고 싶게 만들었어요. 실물로 보니까 더 엄청나게 고급스럽더라고요. 하지만 사고 싶어도 아무나 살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선착순 판매가 아니라 추첨식으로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도전해볼 생각인데 저번 Z 플립 톰브라운 때는 일 차에서는 서버가 터져서 구매를 못했고 이 차 때는 추첨식이었는데 추첨에도 당첨되지 않아서 구매를 못해서 정말 암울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꼭 당첨됐으면 좋겠네요. 구월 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삼성닷컴 홈페이지에서 응모를 하고 구일 오전에 당첨자를 발표한다고 해요. 가격은 아시다시피 삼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절대적인 가격은 정말 어마어마하죠. 구월 이십오일부터 배송된다고 하네요.
이제 갤럭시 Z 폴드 투 톰브라운 에디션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후면은 무광으로 마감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실물로 보니까 정말 사고 싶다. 근데 추첨식이라 될지는 모르겠어서 사고 싶다는 생각만 계속 들었습니다. 특히 전면에서 봤을 때 아, 이게 같은 제품이 맞나 싶을 정도로 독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레이, 실버 색상의 힌지와 프레임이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임이 갤럭시 Z 폴드 투 일반 모델은 헤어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 톰브라운 에디션 같은 경우는 헤어라인이 없더라고요. 접어서도 살펴봤는데 가운데에 톰 브라운의 시그니처 컬러가 있고 이 부분만 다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죠. 테마도 톰 브라운 전용 테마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기본 아이콘들도 변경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로 들어가 보면 두 가지 톰 브라운 전용 필터도 들어가 있네요. 이전보다 확실히 여러가지로 테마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충전기, 고속 충전기가 들어있는데 충전기도 톰 브라운 전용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레이 색상의 무광 마감이 되어 있는데 아니 충전기 보고 아, 이 충전기라도 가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충전기에도 톰 브라운 시그니처 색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역시 전용 파우치도 같이 제공이 되고요. 아래쪽을 당기면 추가 구성품이 들어있는데 갤럭시 워치 쓰리 스트랩이 두 가지로 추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트라이프 스트랩과 검은색 고무 스트랩이 들어있네요. 기본 스트랩까지 하면 총 세 개의 스트랩이 제공이 되는 거라 이것만 바꿔서 착용하더라도 심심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Z 폴드 투 백커버와 플립 커버로 두 가지를 제공하는데요. 역시 가죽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백 커버는 이름처럼 후면만 보호해주는 형태로 제작이 되었고 톰 브라운의 시그니처 패턴이 새겨져 있습니다. 안쪽에는 스트라이프 컬러가 들어가 있는데 보이지 않는 안쪽도 신경을 많이 썼네요. 이걸 바깥으로 보여줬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기는 합니다. 플립 커버는 전면까지 모두 보호가 되는 케이스인데요. 앞쪽에 시그니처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내부에는 백 커버와 동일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케이스는 사실 제가 그리 좋아하는 형태는 아닌데 이 톰 브라운 전용 케이스라 그런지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특히 비싼 제품이니만큼 전면도 보호해준다는 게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일반 갤럭시 Z 폴드 투와 비교해보면 어떨지 궁금해하실까봐 갤럭시 Z 폴드 투 미스틱 블랙 색상과 같이 비교를 해봤습니다. 분명 미스틱 블랙 색상도 고급스럽고 예쁜 색상인데 어, 이 톰 브라운 에디션하고 나란히 놓고 보니까 왜 이렇게 심심해 보이고 눈에 보이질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걸 나란히 놓고 보지 말았어야 했어요. 정말 톰 브라운 에디션이 잘 만들어졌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구독자 이벤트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에어팟 프로와 갤럭시 버즈 라이브 총 두 개를 랜덤 추첨을 통해 구독자 이벤트로 증정해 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구독자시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추첨하기 하루 전날에는 구독 정보를 공개해 주셔야 제가 추첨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은 추첨 하루 전날에는 공개로 돌려주세요. 참여하고 싶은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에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무 댓글이나 남겨주시고 에어팟 프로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마지막에 프로 라고만 적어주시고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원하시는 분들은 역시 댓글 마지막에 라이브 라고만 적어주세요. 이렇게만 하면 참여 완료입니다. 댓글은 시월 칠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받도록 하고 시월 팔일 오후에 커뮤니티에 당첨자를 공지해드릴 예정입니다. 또 당첨자분들께는 직접 대댓글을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원하시는 구독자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갤럭시 Z 폴드 투 톰브라운 에디션은 구월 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구월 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삼성닷컴에서 응모를 하고 추첨식으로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응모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에는 추첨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네요. 여러분들은 이번 갤럭시 Z 폴드 투 톰브라운 에디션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갤럭시 Z 폴드 투 톰브라운 에디션 추가 영상을 마지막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